이거 뭐야, 왜 이래? 그러게요. 블리자드 서버 좀 많이 불안하네요. 돈은 돈대로 다 빨아먹고, 그죠? 예. 왜 이래? 아, 서버 진짜 극혐이구나. 농담 아니고. 잠시만요. 1월 때를 대비해서 그때 투게더에서 추천해준 그런 게임 있긴 있어요. 그 뭐 마이크라는 게임인데 그게 게임용 PC에 마이크가 연결이 돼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예, 다운은 받아놨거든요, 제가. 예. 저번에 마이크를 연결하라 하더라고요. 된다, 된다, 된다. 와타샤 강곡구다. 홀리 딸라일레. 가자. 아, 이거 다운받아놓고 준비해놓길 잘했다, 여러분들. 이렇게 불상사가 생길 때, 와, 이것도 하늘이 날 또 도와주네. 와, 나를 도와줬어. 뭐 어쩌라는 거야? 뭐야 이거? 뭔데? 야! 뭐 말로 하는 거예요 이거? 아! 뭐야, 말로 하는 거야? 말로 하는 거야? 아! 아! 프레스 뭐고? Press ESC? 뭔 소리야? 아! 아! 이렇게 한 건가? 뭔데? 아! 아, 이렇게 한 거구나. 상당히 좀 쌈박한 게임이네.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아니구나. 아! 가자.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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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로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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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아, 목 존나 아프네. 뭐냐? 아, 시댁 목 존나 아프네. <laughs> 야, 이거 뭐 이딴 게임이 다 있냐? 예? 뭐야? ESC 누르라고? 왜? 왜? 이게 뭔데요? 아, 그래요? 아, 기준을 제가 너무 높게 잡은 거예요. 뭔데? 된 거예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뭐야?
아, 이 게임 되게 특이하다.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이거 도대체 여러분들? 어떻게 이런 게임을 만들 수 있냐? 이 개발자 누구야? 신기하네. 이거 막 갑분싸로 죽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목소리로만 이거 해결할 수 있는 건가? 아, 그래요? 다행이다. 갑분싸로 안 죽어서 다행이다. 좀 답답하게 죽는 거 짜증나잖아 솔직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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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데? 뭐 어쩌라는 건데? 아, 아, 아. 뭐 어쩌라는 거야? 아, 아. 뭐야? 아, 응? 아, 된 거는가? 와, 이 게임 이거 신세계인데? 이거 말이 되나 이게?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여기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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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다시. 야, 아이씨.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 아니, 너무 높잖아. 아, 왜 이래?
A few moments later.
아, 아씨. 아, 됐나? 됐다. 와, 이거 좀 어렵네 생각보다. 여기서 마찬가지인가? 다시. 아, 재밌다. 이거 뭐냐? 이거 나를 위한 게임 아니야 여러분들? 솔직히 막말로. 예? 이거 나를 위한 게임 아니야? 진짜? 노노노노노노노 노노해. 아, 아이씨. 아, 화리따 라일레. 너는 정말 나를 위한 게임이구나 이 녀석. 아주 그냥 귀여워 죽겠어. 왜 안 뛰냐? 왜 이래, 왜 이래? 됐다. <laughs> 나를 위한 게임이구만. 여러분들 저 잘하는 거 맞습니까? 말씀해주세요. 아, 뭐야? 이건 뭐고? 뭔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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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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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아, 돌을 마셔야 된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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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laughs> 딸라일레. 아, 아, 어, 왜 안 되나? 뭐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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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아, 아, 왜 안 되냐? 아, 아, 왜 안 돼? 아, 아, 아씨, 왜 이래? 아, 아, 아이씨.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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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이 딸라일레. <laughs> 이거 완전 나를 위한 게임이네. 예? <laughs> 저 잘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아, 아, 다시 할게, 이놈아. 아, 어우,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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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쭉 가요. 음이 낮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일반인들 음이에요. 제가 일반인보다 기본 자체가 높기 때문에 낮아 보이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톤 자체가 높기 때문에. 아, 아, 뭔 소리야? 아, 딸라일레. 아, 아, 어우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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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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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제 또 살라깔라까. 화음 보소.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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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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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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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왜 이래? 아, 아, oh, shit. 아, 아,
이왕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응 홀리제로 내주세요 교수님.
아, 아, Holy 죄, Holy 죄, 죄, Holy 죄, Holy 죄. Oh shit. 응? 잘하고 있는 건가?
스크류펀치로도 가능한가요?
아, 스크류 펀치 싸버렸지. 싸버렸지. 헐, 이딱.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성대 이거 파괴되는 거 아니야? 뭐야, 왜? 왜 이래? 얘 나 따라오냐? 와, 와, 아, 어, 어, 아, 이놈 새끼 나를 가지고 놀고 있네. 와, 아, 와, 와, 왜 이래? 아, 어, 아하, 어, 어허? 응? 와, 와, 아, 아, 오제, 와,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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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글짝글짝 갸 뚱뚱뚱뚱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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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톤이 높아서 그런 거라니까 그러네. 시청자분들 내가 쉽게 하니까 이것도 뭐, 쉬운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끝난 거야 설마? 끝난 거예요? 에? 아.
벌써 엔딩을 봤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끝난 건가?
역시 교수님이었다. 바로 클리어해버리구연.